안녕하세요, 갈티입니다. 꽁 사육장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삼월 중순을 향해서 계속 가고 있죠, 날짜가. 그래서 근래 들어서 제가 사육장에 들어오면 항상 바닥을 살펴봅니다. 혹시나 모를 초란이 나왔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바닥을 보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근래 들어서. 근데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초란이 없는 걸로 봐서. 이제 초란이 나오면 한 일주일 정도 알을 뺀다고 해야죠. 일주일 정도 알을 계속 초란을 빼고 그 이후에 종란을 얻어서 부화를 할 건데요. 어, 초란을 낳을 때쯤 되면 이제 꽁 병아리, 꺼병이를 생각을 좀 해야 되겠죠. 저는 종란을 얻어서 계속 부화를 할 생각이라서 근래 들어서는 꺼병이, 꽁 병아리를 키우는 거에 공부를 좀 많이 하고 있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꽁 병아리, 꺼병이를 기르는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꽁 병아리 키우는 거는요, 자연육추가 있고 인공육추가 있는데요. 삼 년 동안 대부분 인공육추, 그러니까 부화기에 알을 넣어서 부화를 해서 육추기에 넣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아성조까지 키워서 사육장에 방사하는 인공육추를 했는 반면에요, 오늘 말씀드릴 것은 자연육추입니다. 제가 전한 영상을 찍으면서 어, 사육장 시설에서는 대부분 자연 부화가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댓글에 아니다, 사육장 암수 비율을 맞춰서 어느 정도 조건을 맞춰주면 포란을 해서 육추를 한다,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어, 그분 일리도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그것을 경험하지 못했고 그냥 제가 꽁을 키우면서 있었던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분은 그렇게 하셨답니다. 하지만 제가 삼 년 동안은 자연 부화를 한 녀석이 없었기 때문에 뭐 확답을 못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자연 육추라는 것은 저희 일반 사육장에서는 저는 여전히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저처럼 한 열 평 남짓한 이 사육장에 암수 비율을 맞춰서 넣어 갖고 포란을 해서 육추를 한다, 그거는 조금 어렵다고 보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닭장에 가면 포란을 하는 닭이 한두 마리는 꼭 있습니다. 특히 토종닭, 재래닭 같은 경우는 키우는 닭 중에 한두 마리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닭이 자기 알을 낳아서 포란을 할 때 꽁 종란을 가지고 그 안에 쏙쏙쏙 넣어주면요, 닭들은 모성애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알을 부화시킵니다. 알을 부화시키고 부화시킨 요 녀석을 자기 새끼 마냥 돌봅니다. 요것을 자연육추라고 하거든요.
저도 자연 육추를 한번 해보려고 어, 저희 닭장에 가서 포란하는 녀석을 찾아보려고 눈 크게 떠봐도 없어요. 저희 집에는 왜냐하면 재래닭, 그 토종닭이 한 마리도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포란하는 녀석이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대리 어미닭, 한자로는 가모닭이라고 하는데요. 이 가모닭을 선택하는 요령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뭐 여러 암닭이 있지만 그래도 재래닭, 토종닭 중에 자연 육추를 하는 닭이 많아요. 그 점 꼭 기억하시고요. 일반 뭐 청계, 청계는 걸러 먹었고요. 슈퍼골계 걸러 먹었고요. 하이라인 브라운 걸러 먹었습니다. 포란을 해서 자연 육추를 한번 시켜볼 분들은 토종닭을 키우시면 됩니다. 그 중에 분명히 한두 마리 있을 거거든요. 네, 그 토종닭, 그 토종닭 중에서 어떤 특징을 가진 토종닭을 가모닭으로, 그러니까 대리 어미닭으로 쓸지 그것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이, 삼 년 정도 된 육초의 경험이 있는 닭이어야 되고요. 두 번째, 몸, 특히 배 부분에 부드러운 깃털이 많은 닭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질이 좀 온순하고 알을 품는 중간에 중단하지 않는다. 그리고 네 번째, 질병이 없어야 되고 특히 외부 기생충이 없는 닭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연한 말이지만 건강하고 체격이 좋은 녀석이어야 됩니다. 보면요, 뭐 다 옳은 말만 적어놨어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뭐 당연히 알을 품어야 되니까 성질이 온순해야 되고, 그리고 외부 기생충이 있으면 당연히 안 될 거고, 어, 당연한 말을 적어놨는데 이 당연한 요 조건만 맞는 닭만 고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대부분 닭을 통해서 자연 육추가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이 종란을 얻어서 포란하는 닭, 이 닭에 종란을 밀어 넣잖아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스무 개, 꽁알 같은 경우는 스무 개 이상을 넣으면 닭이 다 품지를 못해요. 자기 알을 빼버리고 꽁알만 넣으면요, 얘가 거부 반응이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계란 몇 개는 있고 그 사이사이에 꽁알 스무 개 정도, 그러니까 총 다 합쳐서 스물다섯 개, 자기가 난 알 다섯 개하고 꽁알 한 스무 개, 그 정도로 해야지 그 이상을 넣으면 날개 죽지에서 벗어나고 아무리 이 닭이 온도를 맞추려 그래도 옆으로 좀 새는 게 있어서 부화 안 되는 녀석들이 좀 나옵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내 집에서 자연 육추가 되는 닭이 있다 라고 하실 때는 닭이 난 알 한 다섯 개에 꽁알 한 스무 개, 스무 개 이상은 넣지 말고 한 스무 개 정도만 넣어서 자연 부화하고 자연 육출을 한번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뭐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포인트만 찾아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갈티였습니다.